요거까지 이렇게 담아 갈게요. 삼각대도 꽤 무겁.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원래 가방 촬영, 가방 상세 디테일 컷을 찍으려고 했던 날인데요. 오늘 갑자기 날씨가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조금 다운되어 있기도 했고, 저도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 샤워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혼자서 시민공원에 다녀올 생각입니다. <laughs> 오늘은 뭔가 피크닉 개념보다는 촬영을 목적으로 가는 거라서 아마 가서는 계속 촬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방을 다 챙겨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폭염주의보라고 하는데 호다닥 다녀오겠습니다. 시민공원 도착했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무슨 일이야. 짠. 대박. 잔디 있는 곳으로 가서 찍어 볼게요. 지금 자리 깔고 앉았는데 사람 아무도 없어요. <laughs> 어, 해 된다. 어, 지금 찍어야 돼. <laughs> 여러분 자리 깔고 앉았고요. 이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뭐몇개안 돼가지고 <laughs> 금방 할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촬영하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저집 왔습니다. 지금 인중에 땀 범벅이에요. 너무 덥다 밖에. 제가 가방 영상 설명하는 거는 지난주에 촬영을 했는데 조금 뭔가 아쉬워가지고 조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갔다 왔습니다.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아직 흙이 안 말랐더라고요. 어제 비가 내려서 요거는 세탁을 하고 가방 상세컷 조금 더 촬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가방 촬영 이제 다 끝났고요. 4시 반에 집앞 미용실에 뿌염하고 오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뿌리가 진짜 많이 자랐어요. 한한 한 3, 4cm는 자랐을 것 같아요. 저 미용실 어디 다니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미용실은 양정에 있는 프로헤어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 염색하고 올게요. 가서는 쑥스러워가지고 촬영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저집 도착했습니다. 아이스티 타주신 거 마저 먹으려고요. 머리 완전 자연스럽게 잘 됐지 않나요? 오늘 기장은 따로 안 자르고 넘기면 살짝 여기 그 애교 잔머리 그런 거 내달라고 부탁드렸더니 이렇게 해주셨어요. 요즘에 밥묶음을 자주 하니까 여기가 조금 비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 완전 만족이고요. 오늘 되게 뿌듯한 하루예요. 촬영도 잘 하고, 미뤘던 뿌염도 하고 확실히 딱 해야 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은 그 성취감 때문에 좀 기분 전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6 시거든요, 여러분. 조금 있다가 6시 반쯤에 남자친구 퇴근하면 서면 가가지고 라화 콩구 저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마라탕이랑 꼬바로 마라샹궈 먹으러 가보려고요. 거기 맛있다고 해가지고 <목소리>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자서 무슨 패션쇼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계속 옷을 갈아입네요 썸네일 찍을 때 약간 이 가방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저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가서 마스크도 사 와야 돼요 마스크 약국 가서 사고 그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씽! 오늘은 여기 갈 거예요. 마라샹궈, 두근두근! 올라 가보겠습니다. 맛이 있을랑가? 뭐 먹어볼래? 응. 뭐 먹을까? 먹고싶은거 저 팽이버섯? 팽이버섯? 어 <laughs> 마라탕부터 나왔어요 헉, 푸짐하다 우리가 너무 다 사갔네 응 <laughs> 어. 우리 아까 많이 나왔네 배고파가지고 오, 옥수수야 저는 마라탕 1등, 창고 2등, 꼬바로 3등. 들어갈까? 덱스 커피 왔어요. 구조가 되게 독특해요. 공연장 같은 느낌이에요. <목소리> <목소리> 오늘도 송사영 광장 지나갑니다. 걸어가요. <목소리> 여러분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요? 진짜 덥다. 저잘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저 씻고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영상은 나만의 화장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번에 스킨케어 영상에서 나만의 화장대 어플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지금까지도 저는 도움받으면서 잘 쓰고 있거든요. 나만의 화장대 어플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어플 다운받으셔서 브랜드명이랑 제품 이름이랑 잘 보이게 사진을 찍어줍니다. 제가 해봤을 때는 사진 찍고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아침쯤에 정보가 다 입력이 되어 있더라고요. 화장대에 있는 제품들을 다 사진 찍어서 저장을 하면 가지고 있는 화장품들의 궁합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저의 인생템입니다 하고 소개해드리는 사이닉 퍼스트 트리트먼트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등록했을 때 보면은 피부 결 케어, 빠른 흡수, 시원한 에센스가 특징이라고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은 맞춤형 제품 해가지고 끼리님을 위한 추천 제품 해가지고 추천 제품들을 딱 띄워줘요. 그래서 제가 그때 추천 받아서 샀던 게요거 스킨푸드 블랙슈가 퍼펙트 첫 세럼 더 에센셜이고요. 요게 그때 맞춤 제품으로 추천 떠가지고 사봤었는데 최근에 꾸준히 계속 사용해보고 있어요. 닥터 결 세럼이라가지고 시원하면서 속건조 잡아주는 그런 토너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나만의 화장대 맞춤형 제품 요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나만의 화장대가 신규 어플리케이션이라가지고 점점 발전해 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러가지 기능들이 계속 추가되고 있으니까요. 나만의 화장대 어플리케이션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 하나씩 사진 찍어서 내가 나한테 잘 맞는 화장품들 쓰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강추 드렸던 나만의 화장대의 또꿀 기능 있잖아요. 유통기한 설정을 또할 수가 있는데요. 기초제품들 같은 경우는 보면은 개봉 후 12개월 안에 쓰세요라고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이 기간을 지키는 게 건강한 피부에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봉하면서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12개월로 다 설정을 해놨어요. 그럼 이제 유통기한이 만료되기 한달 전에 알람이 한번 오고 유통기한 만료 당일날 푸시 알람이 한번 더 온다고 해요. 총두 번에 알람이 온다고 하고요. 화장대 궁합도 하나 보고 알람 설정도 하고 이렇게 나만의 화장대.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땡볕에 계속 있었더니 얼굴에 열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리고 이거 사진 찍어서 올리면은 하나에 200 포인트씩 쌓이거든요. 근데 이 포인트가 좀 쏠쏠한 게 6천 점이 모으면 화장품 키트를 발송을 해줘요. 요거랑 요거랑 마스크팩 다섯 개랑 또 어바웃미 스킨케어 샘플 세트 그리고 파우치랑 이렇게 키링. 지금 현재는 또 다른 이벤트로. 에뛰드하우스 5,000원 모바일 쿠폰으로 교환이 가능하거든요. 어플 사용하시면서 이벤트도 참여하셔가지고 샘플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자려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서 투두리스트를 정했거든요. 12시에서 1시 점심 먹기, 설거지 하기, 가방 착장 샷, 촬영, 공원 갔고요. 그리고 편집, 편집은 아직 안 했구나. 편집 이제 할 거고. 외장하드, 외장하드 지금 주문해야 돼요. 음. 제가 영상 다 만들면 완성본은 다 외장하드에 넣어 놓거든요. 저거 이제 거의 다 용량이 다차 가지고 이제 새로 구입을 하려고요. <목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후 가방하고 편지마저 다 하고 지금 저녁 먹으러 본가에 다녀올 예정입니다 가서 강아지들이랑 좀 놀고 산책도 하고 저녁도 먹고 그렇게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대신

우성아 대식! <웃음> 일로와! 우성 <laughs> 대식이 앉아! 앉아! 콩불이랑 회냉면이랑 감자전 이렇게 먹을게요. 제가 만들었어요 요거는. 여러분, 저집잘 도착했습니다. 고장났다. 집에 여름 옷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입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점프스트 이런 거한 번도 안 입었거든요. 이 택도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아까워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나중에 입어야지. 기장수삼 각. 그리고 작년에 통영 여행 갔을 때 친구들이랑 커플로 입었던 요 잠옷. 잠옷도 있길래 가지고 왔고요. 그러면 저는 정리하러 갈게요, 여러분. 옷도 다개야될것 같아요. 빨래 한번 씻어야 되나? 연애를 시작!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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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구도로 좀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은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크림 친전뽕 레시피가 진짜 맛있다고 강추해주셔가지고, 맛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좀 전에 일어나가지고, 목이 조금 잠겼어요. 그러면 한번 호다닥 만들어 볼게요. 깐만을 사왔고, 양파 반개 있어요. 이거랑 베이컨이랑 치즈랑 우유랑 이렇게 넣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다 치즈 넣어줄게요. 요거는 친구가 담아준 장아찌용 짠. 짬뽕 만들어 왔습니다. 크림 진짬뽕. 원래 되게 꾸덕꾸덕했는데 조금 짠것 같아서 물을 좀더 넣었어요. 불향? 이거 깜빡할 뻔 했네. 잘 먹겠습니다. 오. 대박이야. 음. 때 음, 장아찌 맛있다. 여러분, 제가 로제 까르보 이런 좀 크림류를 잘못 먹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일단 이게 생크림이 아니고 우유라서 좀덜 느끼하고요. 베이컨. 아 음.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장아찌랑 너무 맛있어요. 근데 조금 느끼하긴 하거든요. 빨리 먹어야 돼. 산수로 좀 가져올게요. 진짜 딱한 조각 남았거든요. 이거 맞아 먹을게요. 저는 크림류는 조금 약한 걸로. 음? 음. 아, 잘 먹었다. 지금 이제 설거지하고 머리 감고 학교 다닐 때 친구를 진짜 오랜만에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친구랑 약속 갔다 오고 영상 올려도 다 만들었으니까 업로드하고 그러면 저는 이거 치우고 올게요, 여러분. 짠 짜란 원단을 새로 샀습니다 저번에는 에메랄드 색 민트색 샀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노란끼 도는 요런 컬러를 사봤어요 오랜만에 친구 만나니까 이거 조금 만들어 볼까요 이 색깔 예쁜디 크런치 요렇게 세개 포장할게요. 이거 두 개는 오늘 만든 거고, 이건 제가 예전에 여유분으로 하나 만들어 놨었던 거거든요. 새 건데 요렇게 세개 가져갈게요. 이거를 매매 찝어줘야 안 풀리더라고요. 꽉꽉. 샤이 관중은 요런 거꼭 붙여줘야 된다면서. 짠, 완성. 같이 챙겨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얼른 출발해볼게요, 여러분. 들어왔는데. 더워요. 기본 둘에특양 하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니, 아유, 좋다. <laughs> 아, 약간 아, 나오면 손이라 <laughs> 친구 블로그에 나 나오는 거 좋아하거든요. 안 조이면. 아, 이거 나요? 근데... 나... 아, 이거 나요? 아는 집 없으면 어. 네. 가가지고, 나 빈자리 딱한 집은 뒤지. 뭘 그렇게 찾아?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laughs> 자리가 거기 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laughs> 없는 데는 없는 이유가 있다 <laughs> 여기 최강 정미를 왔어요 <laughs> 어, 못것 같아. 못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니냐면 어, 네. <laughs> <머리 못 찔냐고. 웃음> 하희는 여기 앉았어요. 어, 정샘물 쓰시네요. 정샘물 좋지. 응, 하이네켄이랑 데스페라도스 이렇게 주문했어요. 내가 온전했을 것 같아. <laughs> 어, 맛있어. 자리 아, 바꾸면 안 돼? 조명 약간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아니. 아, 이쪽이 낫거든. 마스카라. <laughs> 음, 짠하는 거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이거 조일한랑 같은 거야? 아니, 이거 만든는 어, 웅짠하면 3로 올라가더라고. 요게 새끼 노가리. 버터 <목소리로> 오징어거든? 아 버터 오징어. 멤버샷도 주문했어요.